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미 의회 화웨이 제재 법제화 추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미 의회 화웨이 제재 법제화 추진. 배경으로는 끝나지 않은 화웨이 제재입니다. 화웨이에 대한 상하원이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중국 화웨이에 대한 제재 강화를 위해서 그것에 대한 뼈대로 하는 법안을 발의를 한 거죠. 이 화웨이 법안 발의의 의의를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는데요. 이것은 첫 번째로 상하원이 동시에 움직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민주공화 양당 의원들이 초당적으로 참여한 것이죠. 즉 법제화가 되면 미중 무역 분쟁에서 대화의 어려움은 예상이 되지만 주도권은 미국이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로이터 연합통신에 의하면 미국 오 세대 이동통신 미래보호 법안이 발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상하 양원에서 발의가 됐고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과 상무부의 행정조처로 부과된 화웨이에 대한 제재를 아예 법제화를 하는 것을 뼈대로 한다고 합니다. 이 법제화의 의의를 깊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 날 화웨이를 거래 제한 기업 Entity List에 올렸는데 이것이 의회의 사전 승인 없이는 다시는 해제할 수 없게 하는 것입니다. 이거 그 그냥 보면 행정명령은 국가에서 취소를 하면 그 행정명령은 없어져 버려요. 그런데 법제화를 시키면 의회가 화웨이에 대한 봉쇄 권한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상무부가 화웨이의 부품 서비스를 공급할 수 있도록 승인한다 할지라도 의회가 승인을 취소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법제화의 배경을 한번 보겠는데요. 배경은 지난달 이십구일 지이십 정상회담에서 트럼프가 시진핑 대통령에게 화웨이에 대한 거래 제한을 완화를 한 것 저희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것에 대한 반발입니다. 그래서 오월 상무부에 화웨이와 협력업체의 블랙리스트를 올렸지만 지이십에서 회담의 후속 조치로 미국 기업이 계속해서 화웨이의 제품을 판매할 수 있을 것에 대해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것의 반발력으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때부터 반발 기류가 확산되고 확전된 것입니다.
마코 루비오 공화당 상원의원은 이렇게 말했어요. 화웨이는 미국의 지적재산권을 훔치기 위한 중국 정부의 도구이다. 트럼프의 화웨이 제재를 해제하려 하면 입법을 통해 다시 제자리에 가져다 놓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의회의 분위기는 어쩌냐면 중국에 대한 의구심만큼은 행정부보다 강경한 입장입니다. 이, 그러, 이 법안이 발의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대응을 하나 했거든요. 중국과의 무역 협상은 갈 길이 멀다. 미국은 필요한 경우 중국산 제품 삼천이백오십억 달러어치에 대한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어, 그렇게 말을 했다 할지라도 그게 수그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법제화를 계속할 거고, 법제화를 하게 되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행정명령을 취소할지라도 그거는 계속 간다. 즉 화웨이 제재는 의회가 풀어주지 않은 한 영원히 계속 갈 거. 그러면 화웨이는 계속적으로 미국산 제품에 대해서 공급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 점점 더 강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되는지 결과가 나오게 되면 또 자세히 올려드리겠습니다. 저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